엄마는 자다가도 그 생각나면 진짜로 가슴이 아파.
뭐가? 뭐가 가슴이 아파?
엄마 이 다음에 없으면 너 혼자 어떻게 할래?
아까 햇빛이 쨍쨍했는데 그러다 갑자기 조금 흐려지다가 오겠다고는 했는데 어, 아침에 해가 쨍해서.
응. 아니야, 그 확실히 낙로 오겠댄 써졌더라 해도 날씨가 보니까 너무는 그냥 가자고 영했지.
웬일이야. 이렇게 제대로 된 무지개를 언제 봤는지 기억도 안 나. 너무 예쁘다. 어. 엄마 이게 지금 점점 선명해지면서 이 무지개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. 봐봐. 가운데도 진해졌어. 우와. 익었어. 이거 다 따? 어. 아니 근데 진짜 청귤 그거 주스만. 어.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.
네, 걱정하지 마세요. 안전은 백 퍼센트입니다. 아이고, 시집을 가야지, 시원아.
갑자기?
응.
엄마, 나 말했잖아. 내가 시집을 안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. 나는 비혼이 아니라 <laughs>
못 가는 건가? 못 가는 건가, 그럼?
못 간다고 말하니까 내가 너무 갑자기 처량해 보이잖아. 어쨌든 엄마 나는 어 그래 안 가는 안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한다는 건 아니야.
네.
<laughs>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와? 비혼은 아니고 그냥 아직 미혼인데 이제 나이가 좀 많은 것 뿐인 거지. 걱정 안 해도 된다니까. 차 조심.
그러면은, 그거는 엄마가 조심할 거고, 시집은 <laughs>
어, 시집은 뭐. 아, 간다고 가는데
마음 먹어서. 근데 언제 갈 거야, 엄마가? 나이가 먹었잖니, 이제는.
나이가 있는데 있지만은 왜 자꾸 그렇게 가라고 해?
응, 엄마는 어딜 가도,
한동안 안 하다가 왜 요즘에 자꾸 그렇게.
엄마는 자다가도 그 생각나면 진짜로 가슴이 아파.
뭐가? 뭐가 가슴이 아파?
엄마 이 다음에 없으면 너 혼자 어떻게 할래? 엄마도 몰라, 요새는. 사람이 우리 주위에서도 보면은 아침에 보면 쓰러져 있고 어디 갔다가 쓰러져 병원에 가면은 어, 뭐 얼마 동 돌아도 가시고 막 그런 주위에서 그런 거 많이 보니까 혼자 있을 때는 아이고 우리 또 시집 아들하고 딸 하나는 시집장에 갔으니까 뭐 엄마 어서도 지네끼리 잘 살겠지만 너가 제일 걱정이잖아.
어, 맞아. 요즘에 어. 응, 응. 내가 왜 걱정이야? 나도 잘 살 거야.
아니, 먹고 살기는 게 문제가 아니고
아, 나 엄마 죽으면 따라 죽을게, 다음날.
그거 절대로 안 되는 법입니다.
아니, 근데 뭐가 그렇게 걱정이 많아?
세상에 자식이, 자식이 죽어도 못 따라가는 세상인데 어떻게 엄마 가버리면 너 혼자 이 다음에 나이가 너도 나이가 먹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뭘 걱정하냐고. 어.
나이가 먹으면은 찾아오는 자식도 없고 뭐 젊을 때 친구는 그냥 친구인 것뿐이고 나이 먹으면 외롭다는 거지. 외로워서 나이 먹고 아프고 오면은 병원에 데려갈 사람도 없고 병원에 가도 찾아갈 사람도 없고 이 다음에 아펑이라도 아니면 그냥 나이 먹어도 죽으면은 누가 해주냐.
<laughs> 할 말 없어.
음, 그런 게 마음이 아프다.
근데 그니까 어쨌든
안 가면 좋아, 엄마는. 정말로 안 가면은 엄마 데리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제주도 오면은 진짜 많이 먹고 옷도 사주고 어.
음, 진짜 많이 먹고.
뭐 이것저것 너 때문에 진짜 다른 사람들이 못 누리는 건 많이 누리지만 엄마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?
아, 왜 아까 라면 잘 먹고
밑간, 밑간차례만 찾아오게 해줘. 응.
잘 놀다 왔는데 왜 갑자기?
<laughs> 아니 엄마도 이런 말,
아니 근데 그런 생각은 나도 해. 나도 가끔은 내가 나중에 나이가 들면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죽은 다음이 아니라 엄마가 죽은 다음은 나중이고 더 내가 더 나이가 들면 그때도 만약 결혼을 안 한 상태라면 어떻게 살 것인가에
음, 음,
대한 생각은 해본 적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막 그렇게 막 네?
어떻게 뭐 먹고 사는 건 걱정 없지. 뭘 하든, 음,
아니 그니까 그게 아니라 음, 엄마가 말한 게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래 알았어.
음.
아무튼
엄마 주위에서 나유 딸 있으니까 딸 있으니까 그래 시집 안 가니까 그러는 거야 시집 가봐라. 그건 나, 나도 알고 있다고.
나도 그렇게 말해.
어.
주변에서 근데 남자친구도 없고 결혼 안 했으니까 엄마 모시고 여행 다닌다고.
음, 그렇지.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
아니 근데 근데 그것도 있어. 그렇다고 해도 엄마랑 여행 다니는 사람이 있, 있기도 하지만 나처럼 또 없기도 하거든.
그래 아니 있지. 아니 애기가 우선이지.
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냥 엄마랑 노는 게 재밌으니까 또 같이 다니는 거거든.
음, 지금은 <laughs> 혼자니까
<laughs> 아니거든.
혼자니까 그런 것 같아.
아니거든.
시끄.
근데 그 내가 누차 말하긴 했지. 남자가 생기면 얄짤없다고.
근데 웬만하면 가라. 웬만하면.
아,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. 알았어. 갈 거야.
음, 그래.
갈 건데 언제 갈지 나도 모르겠어.
가서 그래 웬만하면 가.
근데 오십 전에는 가겠지. <laughs> 예전에는 마흔 전에는 가겠지였는데 이제는 오십 전에는 가겠지.
마흔 전에 간다.
그리고 그거는 있어. 나도 자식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야.
그래.
친구처럼도 지내고.
어, 어, 엄마, 엄마도 그거 원해. 뭐 남편은 없다, 없어도 좋아.
음.
근데 자식 있으면 엄마도 아니, 그나 지금은 좋지.
근데 남편이 없는데 자식을 어떻게 생겨? 근데 나도 이렇게 내가 이 나이 때까지 시집을 안 갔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냥, 그냥 세월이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 이렇게 어, 지나 있고 내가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나이가 많이 있어.
생각도 못했지. 그래. 똑같이.
많이 먹은 거야. 근데 진짜 그거는 있다니까. 남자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.
쉽게 생각해, 쉽게. 쉽게. 요번에 그, 어, 누구도 결혼 선 봐서 두 달 만에 그냥.
그렇게 쉽게 말한다고?
엄마가 빨리 결혼,
알겠습니다. 제가 노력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집은 갈게요.
응, 그 옛날에 엄마.